어? 잠시만요. 어? 잠시만, 이거 뭐가 말이 되는데? 안에 뭐 없고요. 안에 뭐 없습니다. 아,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? 자, 일단은 놔둘게요. 놔두고. 요걸 먼저 풀어야 되나? 잼보님? 이 힌트 답이 이건가요? 아닌가? 계산기까지 두드릴 건 아닌가? 어, 잠시만. 어떻게 되죠? 나왔습니다. 아, 잼보님 소름 돋았어요 지금. 일단 요거 들고 갈게요. 일단 이게 맞으면 제가 뭔, 뭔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거든요. 저 소름 돋았어요. 맞습니다! 잼보님! 와! 자, 가겠습니다. 내려가겠습니다. 사운드가 무섭네요. 아유! 와씨, 먹어! 왜 안 먹어? 와씨! 돼지 나왔습니다. 와! 뭐야? 뭐예요 그거 아까? 마무리해야 될 것 같네요. 감사합니다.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 최고 최고.